레트로 다락방입니다. 오늘은 저의 플레이스테이션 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제가 스물한 살 대학교 이 학년이었던 이천삼 년에 구입했어요. 플레이스테이션 투에는 이모션 엔진이라는 독자적으로 개발한 프로세서가 탑재됐어요. 당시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선전 문구가 지금도 기억나네요. 사람의 감정까지도 표현할 수 있는 이모션 엔진, 그리고 칠천오백만 폴리곤까지 표현 가능. <laughs> 참으로 웃음밖에 안 나오는 선전 문구이죠. 훗날 그것이 지나친 과대 광고 스펙이었다는 것을 전 세계 사람들이 알게 되죠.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쓰리디 성능이 수준 미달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 드림캐스트와 비교하면서 본격적으로 실컷 이야기해볼 생각이에요. 그럼 일단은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저장 매체로는 디브이디 방식을 채용했고요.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첫 번째 메리트는 디브이디 플레이어로서의 기능을 한다는 점이었어요. 당시 일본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투를 게임기로서의 용도가 아니라 전용 디브이디 플레이어로서의 용도로 구입했던 사람도 굉장히 많았어요. 발매 당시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가격은 삼만 구천팔백 엔이었는데요. 이것은 당시 디브이디 플레이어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었던 거예요. 결과적으로 디브이디 플레이어로서의 기능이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판매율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게 됐어요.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두 번째 메리트는 플레이스테이션 원 소프트를 구동시킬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플레이스테이션 원 소프트를 구동시키게 되면 크게 두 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었어요. 첫 번째는 텍스처의 anti-aliasing 처리로 보정을 함으로써 매끄럽게 처리해주는 효과이고요. 두 번째는 씨디롬을 보다 더 고속으로 읽어들일 수 있게 되는 효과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로딩 시간이 단축될 수 있는 거죠. 플레이스테이션 투 초기의 게임들은 씨디 매체로 출시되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다가 차후에 게임 데이터 용량이 커지면서 디브이디 매체로 출시되는 경우가 일반화됐어요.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씨디는 기록면, 즉 뒷면이 청색이고요. 디브이디는 뒷면이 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컨트롤러인 듀얼쇼크 투는 플레이스테이션 원의 듀얼쇼크 원과 비교했을 때 외관상으로는 큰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버튼을 누르는 깊이에 따라서 세부적인 단계로 압력을 감지하는 기능이 추가됐어요. 그리고 메모리 카드의 경우 플레이스테이션 원에서는 용량이 백이십팔 킬로바이트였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투에 와서는 팔 메가바이트로 용량이 대폭 늘어났어요.
일본에서 플레이스테이션 투 발매 당시에 게임기 용도가 아니라 디브이디 플레이어 용도로 사용할 거라서 플레이스테이션 투 메모리 카드를 추가로 구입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상당히 많았다고 해요. 그만큼 디브이디 플레이어로서의 기능이 플레이스테이션 투 판매량에 커다란 영향을 끼쳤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아케이드의 플레이스테이션 투 호환 기판은 시스템 이사육 기판이었는데요. 이 시스템 이사육 기판으로 제작된 게임으로는 소울 칼리버 투, 소울 칼리버 쓰리, 철권 포, 타임 크라이시스 쓰리, 블러디 로어 쓰리 이러한 게임들이 대표적이에요. 그럼 제가 갖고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투 소프트를 좀 보여드릴까요? 세가 에이지스 버추어 파이터 투, 버추어 파이터 포. 그 당시 세가의 버추어 파이터 포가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출시되었다는 것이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었어요. 저에게 있어서 플레이스테이션 투 최고의 게임 버추어 파이터 포 에볼루션, 런칭 타이틀이었던 리지레이서 파이브, 철권 태그 토너먼트, 철권 포, 철권 파이브, 타임 크라이시스 투, 타임 크라이시스 쓰리, 버추어캅 리버스. 이 안에는 아케이드의 버추어캅 원과 버추어캅 투가 초월 이식돼서 합본으로 수록되어 있어요. 닌자 어설트, 타임 크라이시스, 크라이시스 존, 스페이스 해리어, 소울 칼리버 투, 소울 칼리버 쓰리, 용호이권 천지인, 이니셜 D 스페셜 스테이지, 데빌 메이 크라이, 데빌 메이 크라이 투, 데빌 메이 크라이 쓰리, 캡콤 클래식 컬렉션, 데카슬릿 컬렉션, 스트리트 파이터 이엑스 쓰리, 세가 에이지스 라스트 브롱크스, 세가 에이지스 파이팅 바이퍼스. 이상으로 저의 플레이스테이션 투 소프트를 소개해봤습니다. 과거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소프트가 있었는데요. 만족스럽지 않은 게임이라든지 혹은 과거에는 좋아했으나 이제는 관심이 사라진 게임이라든지 그런 게임들은 계속해서 처분했기 때문에 추려지고 추려져서 결국 알짜배기 게임만 남은 게 지금 소개했던 게임들이에요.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런칭 타이틀이었던 리지 레이서 파이브의 영상이 공개되었을 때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래픽에 크게 실망했었는데요. 흐릿한 물 빠진 색감에다가 저해상도 텍스처, 그리고 자글자글거리는 지저분한 계단 현상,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었어요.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사람의 감정까지 표현할 수 있는 이모션 엔진을 탑재했다면서 무려 칠천오백만 폴리곤까지 구현이 가능하다고 광고했었죠. 하지만 이펙트 처리와 같은 특수효과를 가미하면 스펙 내용과는 달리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폴리곤 수는 현저히 대폭 감소했어요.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이론상의 스펙으로 봐도 그렇고 드림캐스트보다 한참 늦게 출시된 점으로 봐도 그렇고 그래픽적인 영역에서 드림캐스트를 완전히 압도했어야만 했거든요. 그런데 막상 실제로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다수의 게임들이 보여준 그래픽은 수준 미달의 퀄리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펙을 지나치게 부풀려서 과대 광고했다라면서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받았었죠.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하드웨어 구조의 특성상 개발이 굉장히 난해했었기 때문에 게임 개발자들 입장에서는 늘 언제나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해결 방안을 강구해야만 했어요. 드림캐스트의 경우 팔 메가바이트라는 넉넉한 용량의 비디오 메모리와 텍스처 압축 해제 기능까지 갖추고 있었어요. 그 결과 드림캐스트는 밝고 화사한 컬러풀한 색감과 진한 선명한 고해상도 텍스처에 계단 현상 없는 깔끔한 그래픽을 자랑했었죠. 반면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비디오 메모리가 고작 사 메가바이트밖에 되지 않았고 텍스처 압축 해제 기능도 갖추고 있지 못했어요. 그 결과 다수의 게임 개발사들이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게임 개발에 어려움을 호소했었고요. 그로 인해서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출시된 다수의 게임들이 퀄리티가 굉장히 낮은 실망스러운 그래픽을 보여줬어요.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나온 대다수의 게임들에서 나타나는 그래픽의 특징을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마치 회색 잿더미에 뒤덮인 듯한 저해상도의 물 빠진 색감, 단순화된 흐리멍텅한 저질 텍스처, 자글자글거리는 지저분한 계단 현상, 뿌연 막이 한 겹 두 겹 덮여있는 듯한, 뿌연 안개에 뒤덮인 듯한 어둡고 칙칙한 그래픽. 이것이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나왔던 대다수의 게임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고질병이었어요. 하지만 그러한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그래픽적인 고질병을 극복하고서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씨피유와 지피유를 함께 극한까지 끌어내는 데 성공한 그야말로 플레이스테이션 투에 특화된 뛰어난 그래픽의 게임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그란투리스모 포예요. 그란투리스모 쓰리, 그란투리스모 포 둘 다 훌륭한 그래픽이었고요. 그 외에도 플레이스테이션 투 게임 중에 제가 최고의 그래픽을 지닌 게임을 꼽는다면 버추어 파이터 포 에볼루션과 철권 포 이 두 개를 언급하고 싶네요. 하지만 제가 지금 언급한 이러한 극소수의 뛰어난 그래픽의 게임들은요, 하드웨어의 성능이 아무리 열악해도 고수가 게임을 만들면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준 사례였어요. 즉 다시 말해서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성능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 게임 개발자들이 잘났던 거예요. 플레이스테이션 투가 워낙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서 장수하게 된 게임기였기 때문에 훗날 실력파 게임 개발자들이 플레이스테이션 투를 다루는 노하우를 터득하게 되면서 드디어 플레이스테이션 투에도 꽤나 봐줄만한 양호한 그래픽의 게임들이 소수 등장하게 된 것뿐이에요. 그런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하지만 그것은 플레이스테이션 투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 게임 개발자가 잘나서 가능했던 거예요. 플레이스테이션 투와 드림캐스트의 그래픽을 비교하고자 할 때는 플레이스테이션 투에서 그래픽 좋기로 유명하다는 대표 게임들을 거론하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 드림캐스트에서 그래픽 좋기로 유명하다는 대표 게임을 거론하면 안 돼요. 그것은 공정하지 못한 방식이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마치 유치원생들끼리 서로 너 장난감이 더 좋냐, 내 장난감이 더 좋냐 이러면서 내 장난감이 최고다 이렇게 우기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수준인 거거든요. 따라서 정확하고 공정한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동일한 타이틀이 드림캐스트와 플레이스테이션 투 양쪽으로 함께 발매된 그러한 게임들을 갖고서 비교해야 되는 거예요. 드림캐스트와 플레이스테이션 투 양 기종으로 동일한 타이틀이 발매된 게 너무나 많아서 제가 다 언급하기가 어렵거든요.
하지만 대표적으로 몇 개만 언급해 볼게요. Dead or Alive 투, 크레이지 택시, 파워 스매시, 바이오 하자드 코드 베로니카, 레디 투 럼블, 페라리 에프 삼오오 챌린지, 르망 이십사 시, 에이틴 휠러, 스페이스 채널 파이브, 도쿄 익스트림 레이서, 그리고 미식축구 게임인 엔에프엘 투케이 투 등등 너무 많아서 제가 다 언급할 수도 없을 지경이에요. 지금 언급한 게임들 외에도 굉장히 많아요. 이처럼 플레이스테이션 투와 드림캐스트 양 기종으로 나왔던 동일 타이틀의 게임들 전부 다 통틀어서 단 한 개도 예외 없이 전부 드림캐스트의 그래픽이 압승인 것으로 이미 종결이 났어요. 이미 한참 오래전부터 유튜브에서 그래픽에 대한 식견이 있는 셀 수 없이 많은 수많은 외국인들, 서양인들에 의해서 플레이스테이션 투와 드림캐스트 양쪽으로 함께 발매되었던 동일 타이틀 게임 영상들을 나란히 놓고서 면밀히 철저히 대조하면서 분석 작업이 다 끝났고요. 그 결과 양쪽 기종으로 나온 동일 타이틀 중 단 한 개도 빠짐없이 전부 다 드림캐스트의 그래픽이 압승인 것으로 종결된 이야기예요. 자, 그럼 결론을 정리해서 말해볼게요. 드림캐스트는 실제 성능보다 굉장히 저평가된, 과소평가된 게임기였고요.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실제 성능보다 훨씬 부풀려서 고평가된, 과대평가된 게임기였어요. 드림캐스트는 너무나 뛰어난 성능의 잘난 명품 게임기였으나 세가의 비즈니스 능력, 경영 감각, 장사 수완, 마케팅 기술 이런 게 부족해서 안타까운 결말을 초래한 것뿐이에요. 반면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형편없는 성능의 못난 게임기였으나 소니의 비즈니스 능력, 경영 감각, 장사 수완, 마케팅 기술 이러한 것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 상업적인 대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것뿐이에요. 본래 정말 성능이 뛰어난 게임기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게임 개발자들의 실력이 뛰어나건 뛰어나지 않건 누가 만들건 간에 수준 높은 그래픽의 게임들이 너무나 쉽게 마구마구 쏟아져 나와요. 그것도 게임 개발자 입장에서 힘들이지 않고 단기간에 만들어요. 그리고 이런 게임기들은 하드웨어의 구조가 깔끔하고 심플하고요. 그리고 컴퓨터, 피씨 기반의 구조를 지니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러한 성능 좋은 게임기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드림캐스트와 구 엑스박스라고 보시면 돼요. 반면 이번에는 성능이 안 좋은 게임기의 특징을 얘기해 볼게요. 변태 같은 괴상한 하드웨어 구조를 하고 있고요. 다수의 게임 개발자들이 게임을 개발하는데 지옥 같은 고생을 해요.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다수의 게임들의 그래픽 퀄리티가 정말 수준 미달이에요. 바로 이러한 대표적인 예가 새턴과 플레이스테이션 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게임 개발자 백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초고수 실력파 개발자가 만든 그래픽이 훌륭한 게임이 극소수로 탄생하기도 해요. 바로 그러한 예가 새턴의 버추어 파이터 투, 데드 얼라이브, 라스트 브롱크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그란투리스모 쓰리, 그란투리스모 포, 버추어 파이터 포 에볼루션, 철권 포, 갓 오브 워 투 이런 게 대표적인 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사람들은 또 뭐라고 말하냐면, 아, 고수 개발자가 만들었다 보니까 게임기의 잠재 능력을 끌어냈나 보다 라는 이런 요상한 소리를 해요. 새턴의 잠재 능력을 끌어냈다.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잠재 능력을 끌어냈다. 이런 말들요. 그거는 해당 게임기의 능력을 치켜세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웃긴 소리인 거예요. 새턴과 플레이스테이션 투 잠재 능력 같은 거 원래 없어요. 그냥 쓰리디 성능이 아주 열악한 게임기일 뿐인 거예요. 그러다가 어쩌다가 초고수 개발자가 게임을 만들다 보니 명품 그래픽의 게임이 기적적으로 극소수나마 탄생한 것뿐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게임기가 잘난 게 아니라 게임 개발자가 잘났던 것뿐이에요. 자전거 경주 시합이 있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다들 카본 소재의 몇백만 원짜리 비싼 고급 자전거를 타고서 출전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어떤 비범한 사람이 삼십만 원짜리 고물 자전거를 갖고서 출전했어요. 그리고 그것도 체인이 빨갛게 다 녹슬어서 끼릭끼릭 소리 나는 그런 자전거를 갖고 말이죠. 그런데 결국 그 시합에서 그 고물 자전거를 탄 사람이 일 등을 해버린 거예요. 제일 먼저 골인해서 우승해버린 거예요. 이것은요, 그 고물 자전거의 성능이 잘난 게 아니라 그걸 탄 사람이 잘났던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 고물 자전거의 잠재 능력을 끌어낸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그 고물 자전거에 잠재 능력 같은 것은 없어요. 그냥 고물이에요. 그런데 단지 그 고물 자전거를 완벽하게 컨트롤한 그 사람이 초고수였던 것 뿐이에요.
만약 그 고물 자전거의 잠재 능력을 끌어낸 거다 라고 주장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냥 그 자전거 모델을 무조건 치켜세우고 싶어하는 광신도들인 거예요. 새턴과 플레이스테이션 원 시절에도 기종 싸움이라는 것이 존재했었고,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투와 드림캐스트 시절에도 기종 싸움이라는 것이 존재했어요. 그런데 대부분 자기가 갖고 있는 게임기를 감싸고 돌며 편들고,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지 않은 경쟁 기종 게임기를 폄하하는 발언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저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면 그들의 미성숙함이 너무나 한심해서 혀를 차게 되더라고요. 그들의 행동은 마치 유치원생들끼리 네가 갖고 있는 장난감이 더 좋냐, 내가 갖고 있는 장난감이 더 좋냐 이러면서 내가 갖고 있는 장난감이 최고다 이런 식으로 우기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수준인 거예요. 따라서 정신이 유아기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거든요. 사람이 뭔가에 대해서 토론이나 논쟁을 할 때는 감정적으로 사심을 개입시키지 말고 공정하게 중립의 입장에서 객관적인 근거에 입각해서 논리적으로 팩트를 조목조목 이야기해야 비로소 어른인 것이고 지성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겠죠. 저는 새턴과 플레이스테이션 원 시절에 양쪽 게임기 전부 다 갖고 있어 봤고요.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투와 드림캐스트 양쪽 모두 갖고 있어 봤어요. 전부 다 제 돈 주고 구입했던 애착이 있는 게임기들이에요. 고로 저는 어느 쪽도 편드는 마음 없어요. 그저 중립의 입장에서 공정하게 게임기에 대해 소신껏 쓴소리 하고 싶은 건 쓴소리하고 높게 평가하고 싶은 것은 높게 평가할 뿐이에요. 어쨌든 저에게 있어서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비록 그래픽적으로는 만족스럽지 못한 게임들이 많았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저의 이십 대 청춘기를 함께 보냈던 추억의 게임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투에 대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신나게 즐겁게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